한 하루에 기본 열 시간 정도는 했어요. 걱정을 많이 하죠.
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쓰고 친구랑 게임으로만 소통을 해가지고
제가 상상치도 못한 것을 배웠으니까.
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일도 많은 것 같고 피비엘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저희 친구들이 스마트폰하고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저희 실무자들은 잘 알고 있었어요.
어, 재밌겠다. 재밌고 자기들과 근접한 문제이기 때문에 흔쾌히 네, 하겠다고 동의를 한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이 직접 말을 하고 행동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사항 중에 하나였고요. 그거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저희 지도자 선생님들이 노력도 많이 했고,
약속문 만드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약속문을 안 만들었으면은 계속 핸드폰을 했을 것 같은데 핸드폰 한 시간이 조금 덜 한 것 같아요. 마인드맵을 만들면서요. 조에서 한두 명씩 나와가지고 발표를 해요. 발표하는 게 피비엘에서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단편 영화를 만들었거든요. 프로젝트 담당 선생님 역할 맡았어요. 선생님들 느낌을 알 것 같아요. 약간 힘들다 그런 느낌이요.
아이들이 토론을 통해서 문제에 대해서 탐색하고 그 다음에 해결을 하고 보호자분들께 직접 아이들 해결 방안을 이야기를 해드리는 결과 보고까지 진행을 했거든요. 아이들이 직접 해결책으로 제안한 카드뉴스나 단편영화 제작을 보호자분들 보시고 약속문이라는 거를 건네드렸기 때문에 되게 뿌듯하셨던 것 같아요.
프로젝트 명만 알려주고 그 과정에서 아이들이 의사소통하는 방법을 배우고 그다음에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걸 배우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린 이걸 배울 거야가 아니라는 게 다른 활동이랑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닌가 싶습니다.
아이들이 중심에서 직접적으로 했다는 부분이 제일 좋았던 것 같고,
어, 처음에는 원래 소통을 안 하고 자기 멋대로 자기 생각만 말할 것 같았는데 하다 보니까 친구들끼리 말 소통 잘해가지고 기분이 좋았어요.
친구들과 소통을 못 하잖아요. 소통도 하고 의견도 듣고.
피비엘 하면서 많이 안 친한 육 학년이랑도 많이 소통하면서
그 만들기 같은 거는 다 저 혼자 할 수 있으니까. 근데 이거는 이제 친구들이랑 아이디어를 모으고 같이 하는 거니까 뭔가 좀 새로웠어요.
프로젝트의 성취 기준인데 수학교과에서 평균값 구하기 뭐 이런 수학적 용어들이 있는데 초등학생들은 이 단어를 이해시키는 것조차 굉장히 힘들었거든요.
학교에서는 발표량이 전보다 는 것 같아요.
저는 요- 학교에서 발표 많이 안 했는데 여기서 발표를 하고 많이 하니까 학교에서 발표를 해가지고 좋았어요. 아, 스마트폰만 하고 엄마랑 이야기도 안 했는데 엄마랑도 얘기하고 엄마가 스마트폰 사주시기로 했어. 그 약속을 잘 지킨 것 때문에.
인간관계를 좀 더 넓혀주는 것 같아요. 부모랑 자식 간의 핸드폰 때문에 멀어지는 사이를 조금 줄여준다거나.
일주일에 삼십 시간 정도 좀 걱정됐어요. 핸드폰 하는 시간을 열여섯 시간 정도로 줄여갖고 핸드폰 하면은 게임? 그런 것들밖에 머릿속에 안 들어왔는데 이제 활동을 하면서 그 유익한 정보를 주는 기능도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, 그전에는 독서 같은 걸 잘 안 했거든요. 활동을 하면서 독서를 하게 되었어요. 네, 잘 지키고 있어요. 요즘도 열 시에 취침하고 그래요. 처음에는 되게 의견 낼 때 머뭇거렸거든요, 제가. 소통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. 머뭇거리지 않고 저의 의견 딱 말해요.
플라스틱 다이어트를 해보고 싶습니다.
그 플라스틱 다이어트.
플라스틱 다이어트.
플라스틱 다이어트를 꼭 하고 싶어요.
스마트폰도 저희가 많이 사용하고 플라스틱도 제, 저희가 많이 사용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번엔 플라스틱으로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처음에는 아이들이 좀 낯설어하는 네, 모습들이 조금 보였었어요. 지도자가 말하는 시간보다 아이들이 말하는 시간이 훨씬 더 많아지면서 갈수록 손을 많이 들고 나와서 발표를 하는 모습들이 되게 감동으로 많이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.
아이가 말을 해서 좋아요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어, 아이들에게 저희가 진짜 제대로 된 환경을 지원해주고 있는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. 그 말이.
협력 활동인 것 같아요. 혼자 안 하고 같이 하는 거니까 뭔가 더 친밀감을 높일 수 있는 것 같았어요.
저에게 피비엘은 숙제입니다. <laughs> 화요일 아침만 되면 출근할 때 여기 막 먹먹해졌어요. 어떻게 해야 될지. 아이들이 스스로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이들도 좋고 그 좋은 결과도 좋아서 네, 매우 뿌듯합니다. <laughs>
청소년 중심 프로젝트입니다. 예전에는 지도자 중심, 선생님 중심이었다면 앞으로는 청소년 중심, 청소년이 말을 많이 하는 교실, 그런 디딤돌 같은 역할을 하는 프로젝트라고 생각이 듭니다.